안녕하세요. 신비한 주식사전의 이루입니다. 제가 거의 8개월 만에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통해서 인사를 드리는 것 같은데요. 오랫동안 제 영상을 기다려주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기다리다 못해 구독을 취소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처음에 구독자 0명에서 채널을 시작했을 때 아, 언제 1000명을 만들지? 라는 생각에 걱정 반 설레임 반으로 영상을 처음 올리게 됐었는데, 이렇게 1000명이란 구독자가 달성 후 제가 영상을 올리지 않아서 여러분들 오랫동안 제 영상만을 기다리셨을 거란 생각만 하면 죄송한 마음뿐인데요. 지금까지 기다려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제 저 이루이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투자에는 부동산도 있고 주식도 있고 코인도 있듯이 전반적인 투자를 공부하면서 제가 현장에서 배우며 경험하느라 영상에 조금 소홀했어요. 이제 6월 본격적인 신비한 주식사전의 영상과 다양한 부동산 관련된 그리고 코인 관련된 재테크 채널을 개설해서 여러분들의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는 알찬 컨텐츠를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다시 한번 신비한 주식사전의 일요일을 기다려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